이젠 정말 마지막 시상 차례입니다.
네.
조금은 아쉬운 마음이 없지 않지만 아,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또 빨리 발표를 해야 되겠는데요.
그렇죠? 네.
아시아스타상 두 번째 시상이 있겠습니다.
네, 이번 시상은 한국문화산업교류재단 김영훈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아시아스타상 그 두 번째 수상자는 이병헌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합니다. 이병헌 씨는 아시아를 대표하는 한류 스타로 이천구 년 아이리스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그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. 또한 성공적인 한류 진출을 통해서 이제는 아시아를 넘어 세계가 이병헌 씨를 주목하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먼저 어, 해가 갈수록 어, 권위가 있어지고 또 굉장히 글로벌해지는 아시아 어, 모델 어워드께 감사드리고 또 축하드립니다. 배우로서 어, 사는 게 어, 이렇게 어, 음, 행복하다는 것을 요즘 들어 더 느끼고 또 굉장히 배우로 살기에 정말 좋은 시대에 태어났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, 제가 좋아하는 연기를 어, 저는 그냥 할 뿐인데 너무나 거창하게도 우리나라의 문화를 다른 나라에 어, 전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거창한 음, 일도 어, 의지와는 상관없이 제가 하게 됐고, 어, 그리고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아, 우리나라의 문화가 다른 나라에 더더욱 많이 전해졌으면 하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 더 좋은 어, 다양하고 양질의 그런 어, 좋은 시나리오들과 이야기들이 좀 더 많이 에, 올 한 해도 음, 나와주기를, 많이 나와주기를 어, 바라봅니다. 감사합니다.
이병헌 씨, 이병헌 씨, 이병헌 씨, 이병헌 씨. 네. 데뷔할 때나 지금이나 언제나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그 외모를 간직하고 계신데 그 비결이 어떻게 되나요?
네.
아, 데뷔할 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수술을 안 해서.
안 내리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아, 그리고요.
거꾸로 나이가 드시는 것 같아요.
이번에 네, 씨엔엔과의 신년 그 인터뷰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아, 씨엔엔하고의 인터뷰는 사실 이미 한 거고요.
네.
그게 이제 방송만 어, 올해 초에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올해 계획을 가볍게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시죠.
어, 아마 한국 영화를 어, 곧 들어가게 될 것 같고요. 또 그게 끝나면 바로 어, 지아이조 투를 어, 찍으러 미국에 가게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.
네.